트롯돌 이찬원, 오늘 28일 2025 전국노래자랑 연말결선 출연. 마침표 기대 UP. 가수 이찬원이 전국노래자랑 연말결선 특집 무대에 출연, 무대를 달군다. 이찬원은 전국노래자랑과 남다른 인연을 자랑한다. 이찬원은 2008년 12세 때 대구 중구편에서 너는 내 남자라는 곡으로 어린아이답지 않은 춤사위와 입담을 과시했고, 연예계 대선배 고송이는 원 없이 찬란하게 빛나라며 아낌없이 격려하기도 했다. 2013년 18세 때 대구 서구편에서는 지금의 찬또배기를 만들어준 진또배기를 불러 인기상을 탔고, 2019년 24세 때 경상북도 상주시 편에서는 미운 사내를 불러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이번 연말 결선 무대에는 이찬원을 비롯해 김성환, 진성, 김용임, 유지나, 영탁, 송가인, 미스김까지 트로트 선후배 가수들이 초대 가수로 출연해 흥 넘치는 잔치 한마당을 펼칠 전망이다. 올해는 전국 노래자랑이 방송된 지 45주년을 맞은 해로 140분 동안 특별한 무대를 꾸밀 것으로 예정돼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높인다. 한편 이찬원은 2026년 1월 10일에서 11일 인천, 1월 31일에서 2월 1일 부산, 2월 21일에서 22일 진주에서 팬들과 만날 예정이다.